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저희 대부도에 오늘 눈이 내리고 있어요. 이렇게 눈이 내리면은 대지에 습도가 생겨가지고 그 농사 짓는 분들은 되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이런 단비가 내리듯이 눈이 내리면은 그 과실수나 이런 데에 꽃눈이 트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단비가 내리는 게 <clears throat> 농부들한테는 참 좋은 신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잠깐 정리하다가요, 하우스 잠깐 나왔어요. 지금 계속 정리하고 있는, 네, 계산을 뽑고 있는 중이에요. 자세히 보면은 하나하나 안 예쁜 게 하나도 없어요. 이런 세계에 이런 식물들이 있다는 게 오묘합니다. 이 라인 물드는 거 보세요. 3월이 더 들어서니까 이게 물이 드는 게 확연히 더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
이 아이는 상기네요. 얘는 주마죠. 라인에 물드는 거. 자, 여러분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까지 영상을 담아드리고, 자, 저는 이제 포장하는 장부 정리하러 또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